가보자고요. 모터타운이라고 하는 레이서즈 클럽에서 나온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모터타운이라는 거를 좀 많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가지고 지금 빨리 좀 해볼까 하고 있는데 바로 한번 달려보자고요. 캠이다. 오랜만에 캠 틀었습니다. 이름? 이름은 신짱게이밍이죠? 신짱게이밍. 아, body가 <laughs> 되게 우락부락한 <laughs> 몸을 가지고 계시네요. Behind the wheel of test will finish soon. 일단은 보니까 이것저것 좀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드라이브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일단은 한번 좀 일단 뭐 마우스? 마우스를 쓰네. 일단은 이게 이제 키보드 말고 그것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휠? 휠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steering wheel 있네. 오, 오, 느낌. ABS 이런 거 다 필요 없죠? <laughs> 웃지 마요. <laughs> 자, 가자. 그러니까 input lag은 거의 진짜 없이 direct로 오고 있는 느낌이에요. 어디였지? 왼쪽이었나? 아, 43초 되나 보자. 가자. 어우, 되게 리얼해요. 어우, 씨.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약간 흙길을 달린다는 느낌보다는 좀 더 빙판길을 달리고 있는 느낌에 가까운 것 같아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려나? 피드백이 좀 밋밋해서 그런 건가? 왜냐면은 이게 핸들을 꺾었을 때 understeer가 이렇게 심하게 나진 않다 보니까. 근데 그러니까 움직임에 대한 피드백 느낌은 되게 좋아요. 드리프트 하는데도 거부감이 없고요. Gravel용 타이어가 아니라서 그런가? 그런 차이인가? In으로. 우악! <laughs> 42초 234. <laughs> 뭐야, 너무 쉽게 깼는데?
소리 개리얼하네. 아, 그립 잡고 앞에 전륜 그립을 찾기가 너무 어려워. 왼쪽으로 돌고, 자, 풀악셀 하면서 바깥쪽으로 돌다가 안으로 들어갈 준비. 안으로 들어가면서 풀악셀로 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풀악셀로 밀어요. 3단이랑 2단이랑 너무 차이 나니까 2단으로 쭉 밀고 3단으로. <laughs> 훨씬 빠르는데? <laughs> 차량 추가 요청 이런 것도 있고, 어디 보니까 막 그런 거 있었는데. 오, 86 이런 것도 좀 넣으시려고 하나 보네. God. Hello. 일단은 다음 거 가볼까? 아, 오토코스 어렵겠는데 이거? 아, 여기였고. 아, 여기구나. 오른쪽으로 도는 거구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고, 아, 왼쪽으로 도네요. 그 다음에 사이드가 생각보다 세게 들어가야 되네. 아, 이제 여기였구나. 네, 길을 모르니까. 드리프트. We gotta try the drift. 이렇게구나. 아, 여기야, 여기야. 아, 뭐야. 도착하고 나서도 조심했어야 됐네? 아, this is hard. 템쟁이 어서오세요. 신아 라카 먹는 소리. <laughs> 와이씨, 43초 이제 들어오네? 몇 각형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12각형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12각형이 12각 깨겠다. Feel like I can make it. 좋았죠?
좋죠? 이야! <laughs> 바퀴요? 1, 1, 2, 1, 2, 3, 4, 5, 6. 바퀴도 12각형이요. So I can open the server and can play together, right? 아. 43초 333, 43초 426. 레자가죽님 기록을 깼다. <laughs> 레자님, 레자님 어딨어요? 아, 죽겠어요. <laughs> 아, 죄송하고요. 기록을 어디서 어떻게 보지? <laughs> 12각형. 됐다. <laughs> 봐봐요. <laughs> 인증샷 바로 박제. <laughs> 바로 바로 첫 번째. Convertible one? Convertible one? How do I change the car? 차 어떻게 바꾸지? 크레딧. 컨버터블은 2만원짜리예요. 돈 벌어서 사세요. 아, 미스터님 어서오세요. 아우, 아니요. <laughs> 아, 여기 신기록 세웠습니다. 예, 신기록 세웠습니다. <laughs> 모토크로스 짱. 모토크로스 재밌어요. 진짜 재밌네. 지금 보니까 타운 서킷은 되게 짧네. 근데 컨버터블을 그러면은 노란색 이거 스쿨버스예요. 스쿨버스. 잠깐만, 근데 어디서 사는 거지? 돈을 벌어서 사세요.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 걸까? 일단 드라이브를 해야 되는 건가? 스쿨버스로 싹 가는? 글쎄요. 트럭, 버스, 택시. 아, 한번 해볼까? 드라이브에서 차 사기 드라이브 모드에서, 아, 무반주 리액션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네. 나 노래도 불렀는데. <laughs> 가보자.